에, 베트남 하노이 출국합니다. 아버지랑, 아버지랑 여행 갑니다. 아버지, 아버지, 아니 이거 남자 V 해보세요. 잘 갔다 오겠습니다. 하세요.
잘 갔다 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빨리 하세요. 예? 빨리 구독과 좋아요 이야기해서 빨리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일단 밥 먹고 저희 출발할게요. 뿅. 네, 아버지랑 이제 식사하러 왔습니다. 식사하고 지금 아직 시간이 조금 남아가지고요. 식사하고 밥을 좀 시켰어요. 아버지 맛있습니까? 밥 좀 더 드세요. 공깃밥도 시켰어요. 이게 제육볶음 밥상인데요. 비싸네요. 공항에 와서 역시. 맛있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잘 먹지요. 뿅. 아버지랑 이제 좀 있으면은 베트남 출발합니다. 나 자꾸 세부, 세부 이야기가 나오네. 세부로 출발합니다. 지금 이제 십일 번 게이트로 가고 있어요. 저기 보시면은 저기 여기 십일 번 여기서 탈 거예요. 하노이에서 뵙겠습니다. 아버지랑 지금 이제 비행기 기다리고 있습니다. 비행기 기다리니까 뭐 잘 도착하겠죠. 아버지 소감 한마디 V 한번 해주세요. 아버지 하트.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재밌게 보내고 올게요. 안녕, 바이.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Your
지금 이제 부산 이륙했습니다.
regulation not offer to this flight.
이륙했고
Thank you for your understanding.
아름답네요. 이게 날개가 티웨이 항공은 날개가 너무 커요. 날개도 크고 지금 부산 야경입니다. 좀 멀어졌는데 저쪽에서 아버지 주무시고 계세요. 우리 아버지 비행기 몇 번 못 타보시고 재밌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낼게요. 하노이에서 찍겠습니다. 뿅.